안녕하세요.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 전문가 정순입니다. 전국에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셔서 오늘도 감사한 마음으로 가정용 노래방기계 설치하고 있습니다. 가정용 노래방기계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이렇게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신데요. 우리 집에 있는 TV와 직접 연결해서 사용하는 기본형 제품부터 노래방에서 사용하는 반주기 앰프 스피커 마이크 구입하신 뒤에 집에 있는 TV 또는 모니터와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고정식 세트, 그리고 이동식 노래방 케이스에 모니터, 반주기, 앰프, 무선 마이크 또는 유선 마이크 장착해서 사용하시는 이동식 노래방 기계 세트까지 기본형, 고정식, 이동식 세 가지 타입으로 많이들 설치하고 계십니다. 우리 집에 어떠한 제품을 설치해야 좋을지 많이들 고민되실 텐데요. 그럴 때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설치까지 도움드리겠습니다. 가정용 여름방 기계 부인분이 언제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